안녕하세요, 순삭민턴의 순삭입니다. 오늘은 요넥스의 대만산 라켓 나노플레어 넥스테이지 두 라켓을 한번 리뷰해 볼 건데요. 스펙은 동일하고 하나는 이십사 년형 화이트 디자인이고요, 하나는 이십오 년형 다크 그레이 디자인입니다. 제가 디자인과 함께 직접 시타를 해보고 나서 느낌이 어떤지 순식간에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삭,
먼저 나노플레어 넥스테이지는 초심자, 입문자, 그리고 어, 중급자분들이 사용하기에도 좋고, 초심자나 입문자분들께서 급수를 벗어나서 제대로 라켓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많이 추천해드리는 라켓입니다.
순삭,
넥스테이지의 스펙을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헤드 라이트 성향으로 고유의 미디엄 샤프트를 가지고 있는데 시타를 해봤을 때 아주 편안한 느낌이 들고 누구나 사용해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원산지가 이 대만산으로 요넥스에서 일본산 다음으로 가장 품질이 좋고 가성비가 좋은 원산지를 가지고 있는데, 이 대만산 제품이 가성비도 좋지만 조작이나 제품의 질도 잘 나오기 때문에 일본산 다음으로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
순삭,
나노플레어 넥스테이지 시타 한번 해볼게요. 먼저 드라이브 한번 쳐볼게요. 확실히 드라이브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이 조작이 편하네. 어, 지금 드라이브를 해봤는데 나노플레어 계열이라서 헤드 움직임이 편하고 조작성이 되게 편한 것 같아요. 그립 전환도 편하고, 그리고 드라이브 할 때도 약간 힘이 실리는 느낌? 앞에서 전에서 그런 느낌이 좋고, 머리가 가벼워서 그런지 헤드 움직임이 되게 편해서 이 드라이브에서는 어, 만족할 수 있는 라켓인 것 같아요. 어때요, 드라이브?
너무 좋은 것 같아.
괜찮아요?
어, 힘도 잘 실리는 것 같고.
이게 그래도 헤드 라이트니까 장단점이 확실하거든요. 이 드라이브나 이런 거 되게 편해요. 근데 이제 후위에서 클리어라든지 비거리라든지 아니면 그 스매싱에서는 좀 약점이 있거든요. 클리어 한번 쳐볼게요. 클리어도 괜찮죠?
오, 클리어 좋은데? 힘이 되게 잘 실리는 느낌이야.
힘을 빼면 안 되고 힘을 좀 주긴 줘야 돼. 비거리는 나가긴 하는데 타구하는 데 있어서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스윙이 일단 부드러워가지고,
오, 좋은데?
그리고 일단은 그 스피드도 빨리 나오는 것 같고, 스매싱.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 괜찮은데? 스매싱! 오, 확실히 스매싱 할 때 힘이 실리는 느낌 덜하긴 해요. 근데 임팩트 할 때 타점이라든지 스피드가 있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종속을 살 수 있는데 파워는 세지 않다.
어. 어, 파워도 센 것 같은데?
그 정도 같아요. 근데 편하긴 해. 나오는 게, 스윙하는 게.
스윙이 편한 것 같아.
그래서 가볍기도 해서 나노플레어 제가 이쪽 시리즈를 거의 다 써봤거든요. 단타보다는 연타에 좋은, 때리고 바로 연타 때릴 수 있는.
어.
한 제가 연타 한번 때려볼게요. 때리고 바드샷 때릴 수 있어요? 아, 때리고 오케이 오케이 때리고 연타. 스매시 어때요?
좋아.
그 형이 그 쓰던 라켓이 뭐였죠 지금?
어.
요넥스 거 쓰시나요?
그냥 트라이언 그 파이브유.
아. 파이브유의 헤드 헤비잖아요. 근데 그것도 확실히 가벼우니까 그 헤드 헤비라고 해도 내가 봤을 때는 그 힘이 좀 실리는 데는 좀 어렵거든요.
어, 맞아.
근데 얘는 포유의 헤드 라이트야. 거의 좀 두 개가 비슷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별로 무겁게 느껴지지는 않는다.
네.
더 편한 것 같아.
스매싱을 좀 연속으로 좀 때려봤는데 어때요? 때리는 데 있어서 좀 편해요?
어, 되게 스윙은 편한 것 같아. 근데 이제 스트링이 좀 강한 것 같아.
네.
근데 이제 스윙 할 때나 이럴 때 파이브유보다 더 무겁게 느껴지거나 그러지 않고 더 편한 것 같아.
어. 네. 어. 나도 지금 이제 수비를 해봤는데 수비함에 있어서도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스윙.
지금 형이 스매시 때리면서 언더를 올려봤는데 이게 언더 올리면서도 편하게 올릴 수 있고 수비도 할 수 있고 커트도 할 수 있고 약간 공격보다는 수비 정도에 좋은 것 같고 연속성, 연속 공격하기 좋고, 그죠? 게임을 좀 하면서 제가 이제 게임에서 나올 수 있는 그 랠리에서의 좀 장단점을 한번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삭,
게임을 하고 왔는데 다크 그레이 라켓을 사용하고 왔습니다. 나노플 넥스테이지가 워낙 가벼운 느낌이 많이 들고 실제로도 가볍고 사용하기 편하기 때문에 다크 그레이 사용하면 느낌상 조금이라도 무게감이 있는 느낌이 들어서 화이트보다는 다크 그레이를 더 선호하고요. 같은 급수 혹은 저보다 더 높은 급수의 사람들과 할 때는 연타의 중요성이 확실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 나노플레어 넥스테이지는 헤드 라이트 계열이라서 아무리 스매싱이 강하다 해도 한 방에 끝내는 그런 게 있고요. 연타 혹은 코스를 노려야지 끝나는 경우가 많아서 그 점을 더 노리는 것 같고, 제가 난타 많이 쳐보고 게임도 많이 해봤지만 확실히 편하다. 누구나 사용하기도 편할 수 있다. 하지만 헤드 라이트인 걸 감안했을 때 공격력은 다소 부족하다라는 것을 알고 어, 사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가벼워.
텐션이 세다 이거. 내 거에 비해.
어, 땅땅땅 거려. 이게 뽀유야?
어, 포유
근데 뭔가 되게 가벼워. 새로 나온 거야?
나온 진 됐고 한 가지 모델이 더 추가로 디자인만 바뀌어 나온 거야.
어, 샤프트가 딱딱해.
샤프트는 미디움입니다.
그래? 왜 이렇게 딱딱해 보여?
텐션이 아마 좀 높아서 더 그렇게 느낄 수도 있어.
그런가?
주인 어때?
힘든데? 텐션 때문에 진짜 뭔가 딱딱해. 손목이 좀 무리가 가는 느낌인데?
컬러가 이제 화이트랑 다크 그레이니까 어.
진짜 그런 느낌이 있다. 화이트라서 좀 더 뭔가 가볍게 느껴진다.
더 가볍게 느껴지지 않아?
그런 것도 있어.
다크 그레이는 어때?
나 이거 더 가벼워. 나 이게 더 좋은데?
그래?
어. <laughs> 색깔이 더 마음에 들어서 그런가?
나도 다크 그레이를 더 많이 써.
순삭, 순삭,
나노플레어 넥스테이지 라켓을 시타를 처음 해봤는데 타월 그립이랑 스트링 텐션이 좀 높게 돼 있는데 그걸 감안하고 어땠는지 한번 말해주세요.
우선 제가 쓰던 거에 비해서는 가벼운 느낌인데 가벼운데 조금 딱딱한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음, 컨트롤하기 조금 어려운 느낌이 들었어요.
이게 생각보다 제가 쓰던 것보다 가볍더라고요. 아까 난타 치니까 뭔가 좀 가볍다 싶어서 스매싱을 치는데 스매싱이 조금 힘이 안 실리는 느낌이 살짝 들었는데 그거 말고는 컨트롤하기에는 헤드가 가벼우니까 스윙이 빨리 되고 뭔가 스트로크 좀 빨리 보낼 수 있다? 그래서 백으로 이렇게 드롭 놓기에도 성공률이 오늘 되게 좋았어요.
헤드 라이트인가요?
네, 이거는 헤드 라이트고 샤프트는 이제 미디움인데 아마 요넥스 거를 안 써보신 사람들은 조금 더 딱딱하게 느낄 수도 있고.
여튼 가볍고 컨트롤은 굉장히 좋은 라켓 같아요.
나노플레어 넥스테이지 두 가지 디자인이 있는데 어떤 디자인이 더 나은 것 같아?
저는 이 블랙? 다크 그레이? 이 색이 훨씬 마음에 드는데요.
다크 그레이.
그냥 하얀색은 더 되게 흔하고 많이 봤던 색인데 얘는 처음 보는 색깔이어서 뭔가 더 세 보이고 이 그레이가 따뜻해서 웜 그레이 같은 느낌이어서 훨씬 마음에 드는 색깔.
주인은?
나는 이게 뭔가 하얘서 느낌적으로 가볍게 느껴지는, 뭔가 기분도 그렇고 보기에도 가볍게 느껴져서 칠 때 좀 더 컨트롤이 난 이게 더 같은 건데 이게 더 쉽게 느껴졌어.
화이트? 응. 음. 음.
신기하게.
지금 세영 스포츠에서 할인하고 있거든요. 구매하실 의사가 있나요?
얼만데요?
이십이 퍼센트 할인하고 있습니다.
어.
오, 할인율 진짜 세다.
관심 있으시면 세영 스포츠 온라인 사이트에 한번 방문해 주세요.
나는 그레이 추천.
전 화이트 추천.
첫 시타 어때?
정타가 좀 다르다고 해야 되나?
타점이 좀 달라?
네.
창현이 어때?
뭔가 약간 라켓이 좀 딱딱한 것 같은데?
딱딱한 건 그 텐션 차이일 수도 있어.
근데 맞는 느낌이 좋아요.
어. 아, 클리어가 잘 나가는 것 같은데?
아, 잘 맞는데? 볼 잘 나가요. 다 감겨.
어, 좋아. 오, 세네.
그 확실히 이 sweet spot이 좀 작은 것 같아요.
음. 그래?
네.
아이소메트릭이라 넓은데? 이상하다. <laughs>
아,
아, 지금 안타깝게 랠리가 별로 없어서 이 라켓에 대한 시타를 정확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아쉽네요.
와! 너 카메라 의식한 거 아니야? 아.
순삭,
지금 시타를 하고 나왔는데 평상시 본인이 쓰는 라켓이랑 본인의 급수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저는 요넥스 아스트록스 팔십팔 에스 쓰고 있고요. 디조입니다.
저는 요넥스 거 아크세이버 십일 프로랑 주봉 이천을 같이 쓰고 있고요. 급수는 D조입니다.
지금 쓰신 라켓들이 올라운드나 헤드 헤비형을 쓰고 있는데 나노플레어 넥스테이지는 헤드 라이트 계열이거든요.
음.
가벼운 라켓인데 어, 써본 소감이 어떠신지.
제가 그 아스트록스 팔십팔 에스 쓰는데 그거보다는 가벼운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전위에서는 잘 맞은 느낌을 들었고 후위에서는 어, 제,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아스트록스 팔십팔 에스가 파워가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저는 확실히 가벼워서 그런지 어, 스윙 스피드가 빠르다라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수비하거나 이럴 때 원래 쓰던 거보다 너무 가벼워서 좋았는데 아직 적응이 덜 돼서 약간 쳤을 때 벗어나는 경우가 많았어요. 스윙이 너무 빨라서. 그리고 뒤에서 스매시 같은 거를 때렸을 때 제가 스매시가 센 편이 아닌데 확실히 가벼워서 스윙 스피드가 빨라서 그런지 잘 꽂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음. 음.
대신 뭐 파워가 뭐 쓰리유나 헤드 헤비보다는 약하긴 하지만 그런 각도를 만드는 데에는 엄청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경기 영상을 찍으면서 평상시보다 잦은 실수들이 나온 것 같은데 어, 혹시 라켓을 처음 시타를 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원래 디조라서 <laughs> 실력에 따른 음, 경기였는지.
네. 음. 네. 아. 제가 경기 시작 전에도 난타를 쳐봤는데 제가 D조긴 한데 이런 말을 하기 웃길 수도 있는데 정타 맞는 타이밍이나 그 헤드의 위치라던가 그런 게 제가 익숙하지 않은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거는 정확한 표현이에요. 아스트로스 계열이 헤드 헤비니까 머리가 무겁기 때문에 나오는 스윙 느낌이 다를 수 있어요.
네. 네네.
그리고 얘가 더 빨리 나올 수도 있고 그런 차이가 있어서 정확히 찝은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그래서 저는 게임 할 때 내가 더 밀어야 되는데 이 타이밍에 스윙 속도를 가속을 줘야 되는데 포인트가 달랐던 것 같아요.
음.
음, 디조라서 그런 것 같고요.
<laughs>
형님은 이 라켓 쓰시면 충분히 잘 치셨어요. 충분히 잘 치셨는데 아, 저희가 디조라서 게임이 안 되긴 했는데 확실히 적응의 문제는 있는 것 같아요.
아, 아니, 아니요. 아니, 아니요. 네. 아, 네.
기존에 쓰던 라켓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적응의 문제는 있고, 이 그립도 사실 여기 지금 타월 그립이 감겨져 있는데 저는 타월 그립을 안 쓰기 때문에 그 부분도 조금 어쨌든 전에 쓰던 라켓이랑 비교를 해보면 어?
맞아요.
괜찮다, 한번 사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라켓이었어요.
어, 나도.
순삭,
나노플레어 넥스테이지 라켓이 이제 두 종류가 있어요. 화이트랑 다크 그레이가 있는데 둘 중에 어느 쪽이 더 선호하시는지.
제가 이거를 어, 들고 게임을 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음,
차콜색이라고 해야 되나?
다크 그레이.
차콜색이랑 다크 그레이랑 그리고 이 빨간색 줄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디자인이.
그래. 음.
그래서 저는 남자다운 이 다크 그레이를 여성분들은 이거를 조금 더 좋아,
어.
어.
조금 더 있어요.
오, 비슷한 생각이에요.
아, 네.
화이트라서 깔끔하게, 원래 우리 배드민턴 옷도 하, 하얀색을 많이 입으니까 특히나 또 여성분들은 이런 화이트를 되게 선호하실 것 같아요.
네.
개인적으로 저도 쓰라고 하면은 이거를 쓸 것 같아요.
다크 그레이.
어, 다크 그레이.
어.
왜냐면은 뭐 이런 색깔을 더 좋아해서 저는 이렇게 쓸 것 같긴 한데 얘도 색깔이 어, 호불호가 있겠지만 화이트라서 무난하고 되게 깔끔하니 예쁜 것 같아요.
이뻐요, 이거. 네, 이뻐요. 네.
뭐 지금 또 때마침 요넥스에서 지금 할인 행사를 하고 있거든요.
아, 이거를?
음.
예, 요넥스 세영 스포츠에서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대만산 라켓을 만날 수 있거든요. 구매하실 의향이 있으면 꼭 요넥스 세영 스포츠에서 구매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둘, 세영스포츠!
하나, 둘, 셋. 세영스포츠!